자, 여러분 이렇게 다 털실 이용해서 완성을 하였죠. 이번에는 장식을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꾸며 볼게요. 자, 우리가 별 모양이 세 개와 동그란 전구 모양 두 개를 이렇게 분리시켜 주세요. 자, 여기에 우리가 남은 이 끈 있죠? 이 끈을 여기 안으로 넣어주세요. 구멍 안으로, 구멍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구멍에 잘 넣으려면 여기 끝이 살짝 뾰족해야지 잘 들어가요. 벌어지거나 하면 조금 들어가기 힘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끈을 이용해서 자, 여기 부분에 아무 곳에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다 이렇게 넣으시고 자, 매듭을 지으면 되는데요. 자, 끈이 길이들이 다 길죠. 자, 기니까 살짝 끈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셔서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줘서 여기에다가 걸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자, 여기 안에다가 손으로 살 넣어서 자, 우리가 하다가 잘 안 들어갈 때는 우리 아까 말했던 바늘을 이용해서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바늘을 이용하셔서 여기 위치에다가 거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빼시고 이렇게 안에 이렇게 빼서 자, 그럼 이렇게 별 모양이 이렇게 들어가요. 자, 여기 들어간 부분을 매듭을 지어줄 건데요. 자, 우리 매듭 배웠죠? 자, 긴 실, 짧은 실을 일자로 만들어서 자, 실을 X자로 만들어요. 그리고 뒤로 감아서 앞으로 잡아 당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X자를 만들어서 여기 앞에 있는 실을 뒤로 감아요. 돌려. 돌려서 뒤에서 앞으로 당겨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매듭을 한 두어 번 지어주고 여기 짜투리는 잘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죠. 자, 앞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죠. 자, 그래서 원하는 곳에 어디에다 둘 건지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아, 이렇게 넣으면 예쁘겠다. 자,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모양을 맞춰서 두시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저는 여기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실을 걸어야겠죠. 자, 걸 때는 여기 구멍으로 여기 실이 통과돼야 돼요. 자, 이렇게 통과되시고 또 여기를 가위로 살짝 잘라서 자, 여기 자른 부분 사이로 구멍 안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실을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두시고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거실 때는 여러분 우리 흰 실 있었죠? 흰 실 사이로 거셔도 돼요. 자, 흰 실, 흰 실 쪽으로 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자, 두 개가 나야겠죠. 자, 잘 안 나올 때는 이렇게 바늘로 당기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위에다 걸려졌죠. 그럼 뒤집어서 보면 얘가 이렇게 빠져나왔어요. 얘를 아까 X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걸어서 뒤에서 앞으로 빼주세요. 그리고 양쪽을 잡아당겨요. X자 만들어서 뒤에서 앞으로 걸어서 잡아당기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두세 번 정도 매듭을 지어서 완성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남은 짜투리는 가위로 잘라줄게요. 자, 이렇게 조심조심해서 자, 이렇게. 자, 그래서 벌써 두 개가 지금 걸려졌죠. 자, 내가 또 걸 부분에 이제는 별을 걸어 볼까요? 여기 별을 걸 거예요. 별을. 자, 별도 똑같이 길이를 살짝 원하는 길이만큼 자르셔서 여기 별 안에다가 집어넣을게요. 이렇게 별에다가 모양을 넣고, 자, 여기에다가 별을 집어넣을게요. 자, 이렇게. 자, 그럼 요 사이에다가 넣어 볼게요. 자, 잘 안 되시는 분은 자, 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사이에다가 집어넣을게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뒤로 빼줍니다. 솔솔솔솔솔. 그러면 얘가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넣어서 위치를 잡아서 여기에서 걸어서 빼주시면 되겠죠. 우리 털실이 두껍기 때문에 실이 잘 안 빠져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 잘 나올 수 있도록 꼭꼭꼭꼭꼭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그러면 뒤에 끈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나온 거를 이제 바늘로 잡아 당겨요. 이렇게. 자, 여기도 실이 어디 있는지 보고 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눌러서 실이 나왔죠. 이렇게 흰 실이 나왔으면 서로 마주보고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가 지금 오늘 매듭을 좀 많이 짓긴 하는데 매듭을 한번 배워놓으면 계속 쓸 일이 많을 거예요. 자, 이렇게 묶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이렇게 장식을 달았죠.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달아볼게요. 아니, 이렇게 달까요? 이렇게 다는 게 낫겠어요. 자, 이렇게 자, 달면 여기도 가위로 길이를 일정하게 잘라주시고 잘라주시고 얘를 한번 걸어 볼게요. 여기 구멍 사이로 이 실들을 통과시켜 줍니다. 이렇게 통과시킬게요. 자, 이렇게 통과시켜서 원하는 곳에다가 이렇게 걸면 되겠죠. 자, 여기 원하는 곳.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다섯 개의 장식이 있는 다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만큼만 하셔도 되니까 굳이 하기 싫은 친구들은 뭐 세 개만 하셔도 되고 네 개만 하셔도 돼요. 이건 여러분들 하시고 싶은 마음대로 하시면 되니까 자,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겠어요. 자, 선생님은 지금 여기 다섯 개를 다 할 거예요. 자, 여기 원하는 곳에다가 위치를 맞춰주시고 자, 흰 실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바늘로 잘 안 되니까 바늘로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눌러주시면 얘가 뒤에서 보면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눌러서 자, 여기에 보시면 자, 이렇게 모양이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실이 뒤에서 딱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실이 튀어나오죠. 자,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여기 한, 하나의 실도, 흰 실도 또 뒤로 보낼게요. 자, 여기 어디에다가 걸지. 자, 여기도 눌러서, 눌러서 뒤로 보낼게요. 이렇게 뒤로 보낼게요. 자, 이렇게 뒤에서 찾아볼게요. 자, 여기 눌러서 위치를, 자, 여기 어디가 있나요? 자, 봅시다. 음, 이렇게 위치를 잘 맞춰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그랬더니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얘네들을 둘이를 나란히 일자로 맞춰서 X자 모양을 맞춰서 뒤에서 앞으로 빼서 잡아당기기. X자 모양 맞춰서 실을 걸어서 뒤에서 앞으로 빼고 잡아당기기. 자, 이런 식으로 매듭을 두세 번 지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렇게 짜투리 실은 잘라줍니다. 자, 그랬더니 벌써 이렇게 네 개가 됐죠. 저는 이제 마지막 여기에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남은 이제 실로, 자, 여기 실로 한번 통과시켜서, 통과시켜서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돼서, 자, 원하는 곳에다 걸게요. 여기에 걸어서, 자, 여기 안으로 넣어줄게요. 쭉쭉쭉 안에서 잘 넣어서 위치를 설정을 잘 해주시고 뒤에서 솔짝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자, 뒤에 보시면 이렇게 빠져나오죠. 뒷판을 뒤집어 보면 이렇게 빠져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자, X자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를 뒤로 감아요. 감아서 앞으로 잡아당겨요. 자, X자 모양 만들어서 뒤에서 앞으로 빼서 감습니다. 그리고 잡아당기기. 자, 요거를 세 번 정도 반복을 해서 매듭을 지어서, 자, 요렇게 끝을 자를게요. 자, 잘라주시면, 자, 짜잔. 자, 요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그죠? 자, 선생님은 자, 요렇게 해서 완성을 했어요. 자, 여러분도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모양을 만드시면 되겠죠.